이번 시간에는 우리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활동과 관련된 법령이나 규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개인정보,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그런 법령들이요. 자, 여기 보게 되면 이제 개인정보 보호법이라고 있죠. 얘는 말 그대로 개인정보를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개인정보 어떻게 처리하는지, 어떻게 보호를 하는지 그것과 관련된 그런 사항들을 이제 정해놓은 거. 그게 이제 개인정보 보호법이요. 그 다음에 이제 정보통신 이용 촉진, 이용 촉진 및 정보 보호와 관련된 그런 법률이요. 얘는 정보통신망의 이용 촉진, 이용을 어떻게 촉진할 거냐, 정보통신 서비스를 이용하는 이용자들의 개인정보를 어떻게 보호할 건지 그것들에 관한 그런 법률이고요. 그 다음에 신용정보, 신용정보의 이용, 보호에 관한 그런 법률이요. 얘는 말 그대로 신용정보죠. 개인 신용정보, 신용정보에 효율적으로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체계적으로 관리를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법률로 만들어서 정보의 오남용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법률들이요. 그 다음에 이제 위치정보, 위치정보의 보호, 이용 등에 관한 그런 법률이요. 얘는 말 그대로 개인의 위치정보요. 위치정보를 안전하게 이제 이용할 수 있게 그런 환경 같은 것도 조성을 해야 되고요. 이런 정보에 이제 유출이 됐든 오남용 이런 것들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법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표준 개인정보 보호 지침이요. 얘는 이제 표준이라 했어요. 표준. 그래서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그런 기준, 아니면 개인정보 침해, 침해 유형이 됐든 예방조치가 됐든 이런 세부사항 같은 것들을 규정해 놓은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제목만 보고도 내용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정보의 안전성, 안전성 확보를 위한 조치 기준이요. 얘는 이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그 처리자가 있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개인정보가 이제 분실이 되거나 도난이 되거나 유출이 되거나 위조가 되거나 변조가 되거나 훼손되면 안 되잖아요. 이런 것들이 되지 않도록 안전성 확보를 위한 기술적, 관리적, 물리적 그런 안전 조치에 관한 최소한의 기준을 규정하고 있는 게 우리 조치 기준이요. 기준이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정보 영향평가에 관한 그런 고시요. 영향평가요. 개인정보 영향평가를 위한 그런 평가 기간을 지정하거나 영향평가를 할 때 어떻게 할 건지 그 절차 같은 것들, 그런 세부 기준을 규정하고 있는 걸 보고 얘기해요. 지금 여기까지만 봐도 뭐 제목이랑 내용이랑 얼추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제목을 보고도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 뒤에 봐도 이제 IT 기술 관련 규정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것들도 이 제목을, 제목을 잘 보면은 이 내용들을 전부 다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쭉 한번 편하게 읽어보고 지나가세요. 크게 어렵지 않아요.